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아, 이 사포를 살까 말까 했는데 살 걸 그랬네. 자, 빨리 합시다. 자, 빨리 합시다. 어떻게 하더라? 나와줄래? 응? 우와! 이게 맞나 싶지만 그래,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일단 해봐.
된 것 같아요. 신나요. 벌써 묻었어. 역시. 이거 만든 거야. 짜잔. 따라라 따라라. 방수 테이프로 마무리. 바닥에 붙이면 될 것 같아. 아이고, 미안합니다. 아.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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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딱 맞지요? 어? 여기다 뭐 깔아야겠다. 애기 보기 힘들지? 빰빠밤빰 빰빠밤빰. 됐다 됐다 됐다. 이 정도면 됐어요. 됐어요. 오빠, 나 이거 하고 있어.
어때, 잘 돼?
일로 와봐.
<laughs> 이러고 있어. 왜?
하고 있어.
그러니까 내가 해줄까? 그냥 느낌상 대충 다 됐으면 그냥 들어 올리던데?
아, 그래?
느낌이 안 나? 어디쯤 왔다는지.
근데 나 이 즙이 너무 아까워.
그니까 세워서 해야지.
아니, 세워서 하면 잘 안 들어가.
어?
아, 무서워. 나 그리고. 어, 되네? 예. 예. 미안, 미안. 예. 어, 어, 다 됐네.
다 됐네.
들어봐. 근데 밑에 잡, 어, 오, 대박. 아, 미쳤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뚜껑까지 까지네.
어? 이거 통, 통.
응?
여기다 하자. 어, 됐다. 손 조심해. 아니야, 그렇게 빼는 거야?
아니, 조심해. 응, 이렇게 뜨는 거야.
아, 잠깐만. 맞아? 아니, 손 조심해.
어, 이거 손.
아니, 아니, 잠깐만.
어려워.
내가, 내가. 어, 아, 오, 똑똑하다. 고마워. 근데 이거 좀 아깝지 않아, 뭔가?
근데 어차피 그거 어차피 껍질 까면 다 벗겨지는 부분들이긴 해. 이게 아깝다. 아깝다면.
그치, 난 이것도 아까워.
다 까면 이렇게 되네. 오, 이거 만족.
긁으면 나오고. 그치, 완전 만족. 음, 예쁘다. 예쁘쥬? 얘는 요렇게. 먹으면 나도 먹을래. 에! 아우, 손 시려. 우와! 왜 흥 하는 거야? 재미없어? 재미없어. 재미없어. 안녕하세요. 중고 가전사입니다. 미역줄기 볶음 완성. 들기름으로 볶은 미역줄기 볶음 마늘을 태웠지요. 음. 아야, 반찬 일 개 완성. 메추리알 장조림 해볼까? 깐 메추리알은 흐르는 물에 담가주세요. 깐 메추리알, 내가 간 건 아니지만 깐 메추리알은 흐르는 물에 담가주래요. 그 전에 야를 썰어서 넣는 게 낫겠지? 초장에 찍어 먹는 쌈 다시마 완성. 너 잘 있어? 뭐 하고 있어? 딱 붙어서. 담가두라니 담가두고, 뭐, 안 보이네? 물 때문에. 담가뒀어요. 컵 대신 밥그릇. 간장 하나, 물 하나, 매실액 사분의 일. 설탕을 네 숟가락 넣으라고 했지만 조금만 눈대중으로. 그 다음에 고추. 근데 고추가 조금 꼬다리를 자를까?
음, 간장이 팔팔 끓으면 메추리알 넣고 끝. 씻을 때마다 하나씩 떨어져. 어, 하나가 아니네. 네. 팔팔팔팔 끓습니다. 그러면 추리추리 메추리를 넣고, 으아, 오, 됐다. 도대체 왜 주방에 창문을 안 만드신 거예요? 보리보리보리 보보보보보보보보. 이 레시피로 성공하면 그냥 장조림도 할 수 있을 것 같죠? 그럴싸하죠?